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우리는 이 행복을 소확행이라고 부릅니다. 바쁜 일상, 빠듯한 시간들 속에서도 지치지 않고 내일을 맞이할 수 있는 이유. 바로 그 시간들 속에서 종종 기대하지도 않았던 행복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꿈, 그리고 우리의 행복을 위해 즐거운 마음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해피에너지가 가득한 그 현장 속으로 지금 출발해 보시죠.
좋은 풍경을 촬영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드론이 이제는 정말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과 미래의 드론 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드론을 활용한 이들의 산업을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에이아이 기술과 영상 기술이 발전해감에 따라 드론의 쓰임새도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독자적인 기술력을 기반으로 드론을 활용한 공간정보 제공을 통해 정보화 사회 구축에 일조하고 있으며 또한 드론 측량 분야에서도 신기술을 연구 중에 있습니다.
드론 공간정보 매핑 분야에서 국내 탑자리를 고수하고 있는 이곳. 정부기관 및 공기업들과 업무 협약 체결 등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드론 공간정보 시스템에 대한 개발로 드론 공간정보 분야에서 입지를 다져가고 있다.
저희 기업은 드론 매핑을 주력으로 지엔에스에스 측량과 지형도 제작, 지적 재조사 및 공간정보 업무와 토지 보상 업무, 그리고 가상현실 및 쓰리디 모델링 관련 사업을 수행 중에 있습니다. 거기에 보유한 기술력과 장비, 기술진들을 바탕으로 해외 국가의 지적도 제작 등의 해외 사업도 진행하고 있으며 드론 공간정보 교육 사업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드론을 이용한 매핑 작업은 오십 미터에서 최대 백오십 미터 고도에서 촬영하기 때문에 확대를 해도 번지거나 깨짐 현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존 맵 대비 뛰어난 화질과 품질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매핑에 최적화된 산업용 드론과 측량 센서를 십 분 활용하여 오차가 거의 없는 매핑을 수행하면서 신뢰를 쌓아가고 있다. 그리고 취득한 데이터는 후처리 및 가공을 통해서 정밀한 디지털 트윈을 출력하여 제공하고 있다.
지피에스 장비에서 실시간으로 좌표의 값을 받아 수정하는 방식인 알티케이 드론과 더불어 직접적인 지엔에스에스 측량을 통해 더 정확하고 또 검증된 좌표값을 지형도나 지적도 제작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카메라를 탑재한 드론을 띄워서 제작하는 지형도는 앞서 설명한 지엔에스에스 측량과 항공 측량으로 정확한 좌표값을 도출한 후에 채적량과 채석 현황을 현장에 직접 가지 않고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지적재 조사 업무는 지적 불부합지의 지엔에스에스 측량과 항공 촬영을 통해 기준점을 측량한 투디 결과물로 불부합지를 해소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쓰리디 모델링 결과물을 보며 현장 방문 없이 모니터 화면상에서 설명이 가능하도록 하고 있다.
저희는 국내 주요 시설이나 문화재 등을 드론과 브이알, 라이다를 이용한 분석 및 측정을 통해 삼 차원 영상으로 구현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분석을 통해 지형을 측량하면 구조물에 따라 반사되어 돌아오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이로부터 광학 영상으로는 얻기 어려운 삼 차원 모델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저희는 항공 측량과 항공 촬영으로 보상 업무에 사용되는 지형도와 지적도를 제작하고 있으며 가상현실 콘텐츠와 드론을 활용해 촬영한 사진을 병합해서 쓰리디 모델링 결과물을 산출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고도화된 항공 측량 기술과 항공 촬영 기술 그리고 지엔에스에스 측량 기술을 기반으로 해외로도 진출했다. 이미 파라과이 도시에 지적도를 제작해 불부합지를 해소하는 데 기여한 바 있으며 그 밖에도 다수의 국가도시와 작업을 협의 중에 있다.
남녀노소를 대상으로 하는 공간정보 기초, 심화, 드론 비행 및 유망 직종 교육 등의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드론을 직접 비행하고 조종해보고 또 공간정보를 지도에 첨가해 드론맵도 제작해봄으로써 공간정보와 드론의 개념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며 항공법과 촬영기법을 통해 드론 영상 제작을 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드론을 활용하는 사례가 증가함에 따라서 앞으로 드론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시장에서 대한민국이 종주국이 되어서 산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하는데 앞장서는 기업이 될 것이며 에이아이 기술과 드론 및 다양한 사 차 산업혁명 기술들을 융합하여 국가 산업 발전에 이바지하는 결과물들을 계속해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이제야 시작일지도 모르는 드론 산업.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이유는 오늘 만나본 이들 기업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생명의 근원이라 불리는 물. 이 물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래서 여기 물을 깨끗하게 정화시키고 관리하는 수처리 기계를 제작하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수처리 기계의 설계와 제작, 유체 분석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저희 기업은 수자원을 잘 활용하고 발전시키는 것이 쾌적한 환경을 만들기 위한 중요한 과제임을 체감하고 다년간 수처리 기계에 대한 기술과 노하우를 쌓아왔습니다. 저희는 더 나은 수자원 개발과 발전에 앞장서고 지속가능한 환경보호에 기여하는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살아있는 모든 생물은 물을 필요로 한다. 특히 사람의 몸은 약 칠십 퍼센트가 물로 구성되어 있을 만큼 물은 우리의 생명활동에 필수적이다. 이런 이유로 깨끗하고 안전한 물을 공급하는 수처리 시설은 우리의 일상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수처리 시설은 오염된 물을 깨끗하게 정화시켜 사람들에게 안전한 음용수를 제공하며 산업적, 농업적, 가정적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환경보호와 지속가능한 산업의 발전을 위해 다양한 기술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는 하수와 폐수를 처리하는 다양한 수처리 기계 설비를 설계하고 제작하는 데 주력하고 있는데요. 저희의 주력 상품은 교반기입니다. 상하수도 처리 시설에서 교반기는 약품 혼합, 응집, 침전, 생물학적 처리 효율 제고와 같은 수질 처리 공정의 필수 요소로 안정적이고 효과적인 수처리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장비입니다.
산업화로 인해 오염된 물이 급격히 늘어나고 기후변화나 인구 증가로 인해 물 부족 문제도 심각해지고 있는 요즘, 이에 이 기업은 수처리 기계를 통해 사람들이 물을 보다 현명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돕고 수자원의 재활용을 활성화해 기업과 지역사회의 환경 부담을 최소화하는 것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
수처리 기술은 오염된 물을 안전하고 깨끗한 물로 정화시키는 기술을 말합니다. 최근 전 세계적인 물 부족 문제에 맞춰 이 기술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특히 산업폐수나 농업 유출수, 생활하수 같은 오염원이 강과 지하수를 계속해서 오염시키고 있어 이 물을 정화하거나 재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요즘은 미세 플라스틱이나 화학 물질처럼 기존 기술로는 제거하기 힘든 새로운 오염물질도 문제가 되고 있죠. 물은 우리의 생존과 직결된 자원인 만큼 이러한 시대적 상황이 맞물려 혁신적인 수처리 기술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오염된 물은 세균이나 바이러스, 화학물질 등이 포함되어 있어 이러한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수처리 기계의 중요성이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다. 이에 이들 기업은 환경보호와 사람의 건강, 자원관리, 산업의 효율성 등을 위해 수처리 기술을 개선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연구를 지속적으로 이어오고 있다.
저희가 제작하는 수처리 기계의 가장 큰 장점은 효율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갖췄다는 점입니다. 저희는 ANSYS Fluent와 Mechanical 프로그램을 활용해 기계의 유체, 구조와 강도 해석을 진행한 뒤 설계, 제작을 진행해 구매자의 기계 운영 안정성을 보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오염물질 제거 효율이 뛰어나면서도 유지 보수 비용을 줄일 수 있도록 제품의 사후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통합 센서 모니터링을 통한 자동 제어 기능이 포함된 스마트 교반기를 개발 중이며, 예지 정비가 가능하게 하여 한국수자원공사의 초격차 기술 개발에 발맞춘 알앤디도 적극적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들의 수처리 기계는 정기적인 점검과 수리 없이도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하며 고객사의 투자 대비 효율적인 성과를 보장한다. 이들의 이러한 기술적 혁신과 철저한 품질 관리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인정받으며 고객사들의 높은 신뢰를 얻고 있다.
저희의 수처리 기계는 지속 가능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지속적으로 발전해 나갈 예정입니다. 저희는 국제적인 환경 규제 강화에 맞춰 더욱 엄격한 수질 기준을 충족할 수 있도록 고도화된 정수 처리 기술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미세 플라스틱 정화 필터링 기술과 친환경 오염물질 제거 시스템을 도입할 계획입니다. 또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 절감과 탄소 배출 감소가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만큼 저희는 지속 가능한 에너지 솔루션을 접목해 고객이 수처리 기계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저희 기업은 환경 친화적인 재활용 기술과 폐수 처리 솔루션을 더욱 발전시켜 물의 순환 경제를 촉진하고 환경보호에 기여할 수 있는 기술을 적극적으로 개발해 나갈 것입니다. 이를 통해 혁신적인 수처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선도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수자원을 재활용하는 수처리 기계로 환경오염 문제 해결에 앞장서고 있는 이들 기업. 더 안전하고 깨끗한 물을 위한 이들의 노력과 기술력이 환경보호에 중요한 역할로 쓰여지길 기대해봅니다.
자연의 일부인 사람. 오늘은 자연에서 찾은 재료로 피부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케어하는 제품을 선보이며 주목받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자연에서 나고 자란 천연 성분이야말로 사람에게 가장 좋은 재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생각에서 출발한 저희 기업은 지역 농산물과 소비자의 삶을 연결하기 위한 일환으로 화장품을 개발, 판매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땅에서 시작되는 건강한 아름다움으로 소비자들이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고 이러한 경험들이 쌓이고 쌓여 우리 땅의 가치를 깨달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가에서는 일 차 산업보다는 이 차, 삼 차 산업의 정부 사업을 권고했다. 하지만 수매와 수탁에 너무 익숙해져 있던 농민 대다수에게는 접근이 쉽지 않다는 상황을 인지했고 농산물 관련 상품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면세점 에이전시를 운영하며 일 년에 사, 오 회 해외 출장을 다녔고 전시회 및 현지 시장을 관심 있게 관찰하던 중 당시 국내에서 잘 판매되는 제품이 해외, 특히 덥고 습한 나라에서는 판매가 안 되고 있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영감을 얻어 농산물과 하이드로겔을 활용한 화장품을 만드는 데 도전했고 지금의 브랜드가 탄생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화장품을 여러 겹 덧바르다 보니 답답함을 느끼게 된다. 이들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기존 방식과는 다른 타입으로 제품을 개발했다. 한두 번의 터치만으로 가볍고 빠른 흡수를 도와 끈적임이 적고 부드럽게 도포되어 피부 자극을 최소화한다.
저희 제품은 기존 왁스형 멀티밤의 단점을 보완한 고기능 항산화 하이드로겔 스틱입니다. 수분, 결합 성분들이 피부 깊숙이 수분을 공급해서 즉각적이고 지속적이며 직접적인 보습력을 자랑합니다. 주요 성분인 한천이 피부를 보호하는 수분 장벽을 형성해서 수분을 가두는 천연 겔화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히알루론산 성분과 복합 아미노산 성분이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서 잔주름을 탱탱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주고 수분 공급, 피부 장벽 강화, 피부 진정과 탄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철원 오대쌀 추출물을 바탕으로 다시마, 참마, 당느름나무, 알로에, 제비꽃 등 다섯 가지 천연 유래 추출물이 솔젤 반응을 통해 피부 표면에 열 방출 메커니즘을 만들어 피부 진정 및 쿨링 효과에도 도움을 주며 높은 만족감을 선사한다. 펩타이드 콤플렉스 씨브이 파이브 성분과 강력한 항산화제인 이데베논 처방으로 노화 방지 및 firming에도 도움을 준다. 또한 수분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다.
저희 제품에는 습진과 민감성 피부의 장벽을 강화하기 위해 진정 및 회복에 도움이 되는 일곱 가지 식물 추출물도 담겨 있습니다. 피부 건조와 염증, 그리고 흉터 등의 민감성 피부염의 자극을 완화하고 치유 복합 추출물로 염증 인자를 조절함으로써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 줍니다. 이 피부 보호 조성물은 특허로 등록되어 있으며 항염과 진정 물론 임상평가를 통해 안전성과 효능을 입증받았습니다.
이 밖에 미세먼지 차단 피부 자극 테스트 결과에서도 우수한 결과를 이끌어냈다. 피부 유효성 평가에 대한 인체 적용 시험 결과에서도 눈에 띄는 개선을 확인했다.
최근에는 하이드로겔 선스틱도 개발이 완료됐습니다. 자외선 노출에 대한 위험성과 미세먼지에 대한 사람들의 경각심이 높아지면서 선 케어 제품의 시장 동향도 점점 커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저희 하이드로겔 선스틱은 하이드로겔 스틱과 마찬가지로 미세먼지 차단, 보습, 주름 개선 기능이 갖춰져 있으며 여기에 자외선 차단 기능을 더했습니다. 하이드로겔 성분으로 만든 수성 제품으로 지성 피부 타입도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는 베트남에서 진행되는 국제무역 박람회에도 참가하였고 팔월 인천공항 면세점 입점도 확정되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국내 항공사 등 기내 면세점의 판매 계약을 완료했으며 한 공중파 방송에서 진행하는 동남아 사 개국 진출의 대중소 동반 진출 지원 사업 내 참여 기업으로도 선정된 바 있다. 현재 미국과 태국의 에프디에이 인증을 받았으며 베트남 에프디에이 인증도 절차가 완료돼 가고 있다. 그리고 태국의 오프라인 매장 입점을 완료했으며 베트남 하노이는 팔월 입점 예정이고 글로벌 쇼핑앱 사 개국 온라인 입점 완료, 일본과 중국, 미국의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들을 비롯한 온라인 플랫폼 입점도 진행하고 있다.
동남아를 기준으로 향후 일본, 미국, 유럽 등 다양한 국가들로 확장해 나가며 제품과 브랜드의 인지도가 널리 알려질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피부에 스며드는 작은 제형 하나에도 자연의 조화와 땅의 가치, 그리고 철학을 담아내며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피부를 위한 예술을 펼치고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자연과 사람이 함께 빚어내는 이야기를 하고 싶다는 이들 기업. 이런 이들의 뜻이 담긴 제품으로 피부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가꿔보시기 바랍니다.
최근 일회용품 사용이 늘어나면서 일회용 쓰레기 문제 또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회용 식기 사용을 늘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으며 실제로 다회용 식기 사용률 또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다회용 식기를 생산, 제조하고 있는 친환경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저희 기업은 친환경 다회용 식기 솔루션을 제공하여 지속 가능한 소비와 자원순환을 통해 경제적인 가치와 환경 보호를 동시에 실현하는 기업입니다. 저희의 one tool 설계는 간편한 사용과 세척 및 포장시간 단축으로 업계의 편의성을 극대화시켰으며 소비자로 하여금 일회용 식탁이 아닌 고품격 식탁을 제공합니다.
배달 시장이 치열해지면서 음식의 맛을 크게 좌우할 수 있는 포장용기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다. 혁신적인 친환경 포장용기가 잇따라 시장에 출시되고 있는 가운데 이들 기업은 기존에 찾아볼 수 없었던 혁신적인 다회용 식기로 업계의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다.
이십 세기 초 획기적인 발명품이었던 플라스틱은 우리의 일상생활 전반에 사용되며 편리함을 제공하면서도 환경을 파괴하는 가장 위협적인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환경부가 이천이십일 년 확정 공포한 폐기물관리법 시행규칙에 따르면 수도권 삼 개 시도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수도권 이외의 지역은 이천삼십 년부터 직매립을 금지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회용 식기를 one tool 형식으로 개발해 일회용품은 편리함은 그대로 살리고 친환경적인 제품으로 제작함으로써 소비자들이 주도적으로 친환경 및 탄소 중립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서비스는 환경 호르몬 걱정 없이 보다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다회용 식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식품 접객업소 등 매장 내 일회용품 사용 금지 조치 이후 이들의 다회용 식기 문의에 탄력이 붙고 있다.
저희 제품은 반찬통, 밥그릇, 국그릇을 별도로 구성하지 않고 하나의 식판으로 구성하여 포장과 세척 시간이 빠르고 뚜껑에 구성된 음식물 혼합 방지 격벽과 위생적인 실리콘 패킹으로 배송 중에도 안전함을 보장합니다. 일회용품의 가장 큰 장점인 편리함을 더 편리하게 만들었으며 가장 부담이 큰 일회용품 구매 비용을 단 한 번의 구매로 반영구적 사용함으로써 엄청난 비용 절감이 될 것입니다.
이들의 다회용 식기는 재활용이 가능한 열가소성 플라스틱 소재인 선형 저밀도 폴리에틸렌으로 만들어져 친환경적이다. 이 소재는 아기 젖병의 소재로 사용될 정도로 안정성을 인증받은 소재다. 또한 충격 흡수력이 강하고 보온, 보냉 성능과 위생성이 뛰어나 음식 배달 용기에 적합하며 백 퍼센트 재활용이 가능한 친환경 소재로 각광받고 있는 이피피를 사용한다.
저희는 음식을 처음 만든 그대로의 맛과 온기를 전해드립니다. 식판은 식품과의 접촉 시 안전하며 독성이 없고 맛이나 품질을 변화시키지 않으며 탁월한 내구성과 부식 저항력을 가진 고급 식기류 및 주방용품 소재인 스테인리스 삼공사 제이원을 친환경 소재인 피피 뚜껑과 보온 보냉에 최적화되어 있는 이피피 케이스로 열에 강하고 자동 세척기와 열탕 소독으로 위생적입니다. 저희 모든 구성품은 국내에서 직접 제조하여 높은 품질과 위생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제품은 발열구역이 밥과 국, 주요 반찬에 지정되어 있고 나머지는 가벽이 있어 열 전도를 최소화한다. 견고하고 자체적인 보온력이 뛰어나 온기가 오랫동안 유지된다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차별점이다. 이들의 제품으로 갓 지은 것과 같은 밥과 국, 반찬의 맛을 느낄 수 있게 된 것이다.
저희는 환경부가 주관하는 바이바이 플라스틱 챌린지에 동참하며 장례식장을 비롯 각종 외부 단체 급식과 대형 프랜차이즈의 다양한 메뉴 포장이 가능하도록 맞춤형 다회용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체의 요구에 맞춘 커스터마이징 생산도 가능합니다. 대기업부터 각종 산업 현장, 병원, 단체 급식 등 다양한 곳에 제품을 납품 중이며 전용 포장 기계와 실링 필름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일회용품과 플라스틱을 완전히 근절해낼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환경 지킴에 기여하는 기업이 되어 환경 문제에 관심 없는 소비자들도 편리하게 이용할 만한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성심을 다하면 작은 날개짓으로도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희 다회용 식기의 지역적 확장을 통해 더 많은 곳에서 더 많은 분들이 환경보호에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과 편의를 한 번에 잡은 이들의 제품. 이들의 착한 다회용 식기가 더욱 널리 퍼져 우리 환경이 플라스틱으로부터 조금 더 자유로워지기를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